저기가 신포국제시장이고요. 그 맞은편이에요. 맞은편에 이렇게 답동성당이라고 있어요. 답동성당은 인천지역 최초의 본당으로 천팔백팔십구 년 칠월 일일 파리 외방전 전교회 소속 빌렘 신부가, 빌렘 신부는 또 안중근 의사, 어, 마지막 고해성사 받는 그분이에요. 초대주임으로 부임하면서 설립되었고, 어, 고딕 양식으로 천팔백구십칠 년도 완공되었대요. 와, 계속 증개축을 하다가 나중에, 어, 천구백팔십일 년도, 어, 근대사적 이백팔십칠 호로 지정되었대요. 여기 안에 들어가면은 답동성당도 있고요. 어, 교구 역사관도 있어요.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일로 쭉 올라가서 한번 볼 수 있어요. 다 보고 나왔고요. 어우, 자료가 어마어마하게 잘 정리가 되어, 되어져 있네. 야, 오, 여긴 또 뭐야? 아, 파리 외방전교회, 아, 바라바 형제 선교사 경당, 형구돌. 아, 그 당시 이걸로 쳐 죽인 거야? 아, 목을 줄을 당겨 처형한 형틀 중에 하나였대요. 와, 항구가 보이는 자리에, 이야, 오, 엄청난데요? 아, 인천 여기 그 놀러 오시면은 저 위에가 자유공원이거든요. 거기서 조금 내려오면은 바로 성당이 보이니까 성당 방문하셔가지고 구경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성당 내에 전시물에 대해서는 워낙에 많은 정보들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어, 설명을 안 드리고요. 직접 오셔가지고 한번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 참. 어, 한국 그 천주교가 세계 천주교를 만나는 시작점이 여기라고 하네요. 그렇죠. 여기죠. <laughs> 어이구, 파리 외방전교 대단해, 대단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